사면초가에 빠진 Remnant. 창세기 39장 10절로 23절 말씀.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아멘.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왕을 만난 요셉은 하나님을 전했고 형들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앞서 보내신 것이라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요셉은 무엇을 보았기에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확인했습니다. 위급한 때일수록 문제 해결에 급급해지기 쉽습니다. 불편함을 해소해달라고 문제가 없어지기를, 어려움 주는 사람을 넘어뜨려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아예 처음부터 위급한 상황을 만나지 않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주신 이유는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흔들림 없이 더욱 단단하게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작품을 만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언약에 대한 증거를 붙잡았습니다. 언약을 붙잡은 요셉이 치명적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간 것은 결코 우연이거나 실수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임마누엘의 증거를 잡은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놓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인생 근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나라 보좌의 배경을 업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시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고 계십니다. 전 세계 237개 나라에 생명의 빛이 비치기 원하시며 복음 가진 사람에게 복음 몰라 죽어가는 영혼을 만나게 하십니다. 이 증거를 붙잡을 때 하나님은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는 응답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부르셨으니 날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비밀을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